상황이 만들어진것 같고요. 특별 노포리야. 보자. 너없 매우 맞아하면. 잡았고. 뺄게 뺄게 우리. 맞니다원이 그 지금 이번 시즌 중에 보여 주고 있는 가장 파멸적인 스노볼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나비코 같은데? 카카림 있다. 있다. 거카 있어. 카림맞카림 맞아. 카림 잡았을까비 빼면서 얘들아. 빼면서 얘들아, 천천히 제리 빨린다, 살짝 빼나 피었어 빼봐 빼 빼바, 빼바, 빼바. 아니, 여기서 제리가 키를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 왜 여기 있어, 나 플로어 걸렸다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우리 버려, 우리 야, 버려 빠지는 거나프리스다프레스다프리스다프리스다 프리스타, 프리스 사면 쪽으로 봐, 사면 쪽으로 나는 버릴게, 얘들아 아, 빼자 괜찮아, 괜찮아 스페 공을 수비적으로 쓸 수밖에 없었는데 그 공불게 맞아도 오히려 T1이 이득을 다 가져갔고 먹 억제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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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는 바로 볼리퍼가 물어서 잡아낼 수도 있어. 좀, 좀. 바로 해 볼래? 지금 바로 해 볼래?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아래 볼게. 아래 볼게. 아래 아아 오! 아니, 가비! 가비! 자, 가비! 맞았어. 맞았 천천히 세트만 보내면 될 거야. 내세 봐줘. 아, 슉. 떴다. 개스타네. 싸움에 프리드리

아리 잡고 탈아리 탈, 탈 찍어볼래? 잡고 탈탈탈탈탈탈탈탈 아, 네. 끝났다. 나이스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역시 키원의 농사는 헛되지 않았어요? 초반부터 싸워왔던 그 땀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톨렛대 복귀전에서 1승을 추가합니다. 라이트 헤드. 정글링 속도가 워낙에 빨다 보니까 아이템이 나오면은 그 공방을 제대로 볼수 있습니다. 각 볼게 각 볼게. 야이 끊겼어. 가능해? 야이 마크 중에 이기네 넘어, 어 넘어, 빠봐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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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어리노플 우와. 잡아내는 킹콩! 이거 그냥 빠지면 되죠. 독수 입장에서. 뭐? 레레 블레프 때맞았얘다 밀게, 밀게. 레레 블레프 때. 레도 발레. 레부터 발레부터. 천이 한타 천천히 하면 이게 포킹 맞지만, 넘어. 지금부터 천천히 들어가자. 성공할 거야. 어, 하자. 레레 쪽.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랩터 저쪽 박수, 아, 줘야, 봐? 아? 수 있고. 어이가 아, 루션 쪽. 점프 있다. 기다려 줄래? 기다려 줄래? 아, 루찬 노플이루 노플이야. 루찬 노플이야. 루 노플이야. 루 노플이야. 쭉 따라갈게. 어, 봐봐. 루찬 노플? 기다리는 몰라? 한 방까지 살아가네요 간신히. 공심이. 지속적으로 득점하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잘 살짝 살짝 볼게. 살짝 게줄게시시 야 이거 이거 저쪽 타죠 이거 이게 주식이야 저기 하나? 나이스 이나 앞으로 넷장 봐 볼게 아 앞댓이 해봐 앞댓이 해봐, 아, 해봐. 세리다세리다세리다아쭉 어, 가봐 쭉 아. 가봐 대를 확실하게 밀어내는 데 성공하고 있는 리브 샌드박스 5비 입장에서도 지금 이니시형 챔피언을 약간 실자원하게 데려나 각본인 봐볼게 그냥 박게박게박게 해버려 해해해 이 o u are very f a m 리 부터 봐, r You are a l 봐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l 노플 루시안, f 시안 i 시안 나이스 어? 우리 그냥 사용이이될것 같아. 어. 그리고 공아 갔어. 갖고 있잖아요 지금 배치기 지금 거리지보 있거든요. 알레프 뭔가 생각해서. 어고나 어. 어? 먹어 줄래? 어. 나 먹혔어. 빨레부터리부터빨레부터리 갔어. 빨리 리 왔어. 이해가 되죠? 조심야 자, 안라인 포스, 안 포스. 아. 무 노플? 아. 아. 내가 맞을게. 이 달리 내가 맞을게. 동심 레드 포스가이 경기를 결국 승리로 만들어 내네요. 어 아, 미안, 기억나지? 어 너무 못했다. <laughs> 근데 너무 미안하다. 그거 주워주면은.